여긴 응급실. 전설의 배우 이소룡이 실려왔습니다. 1분 1초가 급한 상황. 그런데 웃어? 하여간 레전드 브루스 리가 위독한데요. 최고의 의료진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어지는 응급차치. 그는 깨어날 수 있을까요? 황공포증 걸릴 것 같은 건물 영국 첩보기관에서 한 박사와 컨택합니다. 그렇게 병원으로 향하는 두 사람. 결국 이소룡은 사망했고 이들이 온 것이죠. 그런데 죽은 자의 혈액을 채취했습니다. 유족의 허가도 없이 질러버린 만행. 당대 최고의 스타 이소룡의 죽음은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이들의 작전은 고인이 된 이소룡의 클론을 만드는 거였죠. 무려 3 명이나 말입니다. 후두로 딱딱 만들어진 이소룡의 복제 인간들. 한 명은 배우가 도착 안 했는지 유리를 가렸군요. 먼저 2호를 데려오라는 박사. 새로운 이름도 아니고 이호라니. Stated that y o u r almost done. Yes, with this phase of the program. 유상한 더듬이 뚜껑으로 프로그래밍을 마무리하는 거냐? his e s open. Your name is Bruce Lee, t 아까 분명히 쌍카풀 있는 사람이 이호였는데 지들도 헷갈리는지 이름을 막 짓습니다. 그렇게 아까 이호였던 사호가 등장하고 최첨단 미세한 세뇌를 봤는데요 Your name is Bruce Lee 3. 아무튼 이들은 박사의 명령에 따르게 됩니다 어째서 순서가 2, 3, 1일까 <laughs> 박사의 실실 웃는 얼굴과 간호사의 미소를 <laughs> 떠올리면 알수 있었죠 이 영화엔 제대로 된 구석이 하나도 없다는 걸 그렇게 이소룡 1, 2, 3호는 난데없는 로키 음악을 배경으로 무술 연습에 돌입합니다 이들을 대체해 어디다 쓰려고 무술을 가르치는 걸까 아니 그건 둘째치고 애초에 이소룡을 닮기는 했나 많은 의문이 들 때쯤 동시 수업을 받는 2호와 3호 저 정도는 나도 할것 같은 격파와 반대쪽이 깨져 나가는 벽돌 한장 하지만 흡족한 얼굴입니다. Well, both at the same time. That's good. You're learning fast. 다음은 야외에서 다섯 무공을 가르쳐준다는 사부. 2호에서 3호로 연결되는 세련된 연출까지. 가르쳐준 것보다 초식이 더 복잡해 보이는 건 기분 탓일까요? 제가 감히 말씀드리자면 이 사부님은 무예 쪽이 전공이 아니신 것 같습니다. 어딘가 어설프다는 거죠. 알고 보니 범죄자를 잡기 위한 도구였던 클론들. 첫 번째 미션, 금규의 밀수업자를 잡아라. 그가 운영하는 영화사는 눈 속임이었고, 제작 중인 영화에 배우로 잠입한 클론 1호. 실력 하나는 기깔났는데요 문제는 악당들답게 촉이 좋았다는 것. 근데 그냥 캐스팅 안 하면 되지 굳이 제거하라니 그래서 파견된 두 명의 무도인 백표와 민호 이소룡 1호를 기습했지만 여차저차 실력에 밀린 그들 결국 자존심을 버리고 쇠파이프를 그한 해당 문파의 자존심 보호를 위해 편집하겠습니다 기습 실패 소식을 접한 악당. 이젠 오발 사고를 위장해 죽이겠다는데. 작전은 유출되고 말았죠. 다음 날 간호사 낸시는 하나만 나한 조언을 해주러 왔습니다. 그렇게 촬영이 시작되고 오발 사고를 낸다더니만 총은 안 쏘는 액션씬. 대신 흉기들이 난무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뜬히 받아내는 클론 넘버 원. 한편 악당은 라카치란 벽돌 괄호치고 금괴 운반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결국 우리의 히어로 이소룡 1호에게 따라잡히고 말았죠. 금괴 밀수범 검거 완료. 그 시각, 2호와 3호가 지령을 받습니다. 태국의 미친 과학자를 잡으라는 거였죠. 그렇게 현지 요원 척을 만났는데요. 숙소에서 여인의 습격은 울대 공격으로 제압. 아무튼 이렇게 세 명은 적의 연구실로 잠입합니다. We got here just in time. 그러다 맞닥뜨린 악당 하수인들 집단 액션씬이 시작되는데요 근데 웃긴건 현지 요원 척도 이소룡인 척하고 있다는겁니다 이 양반도 혹시 클론? So much for them. Let's get the house. 한편 연구실에 등장한 닥터나이 well, 박사보다는 조직 보스 같은데요. 아무튼 <laughs> 그의 무기는 <laughs> 모든 걸 브론즈로 <브룬지로> 만드는 약품이었죠. <웃음> <웃음> 자리를 피한 박사와 들이닥친 이소룡 클론들 저기 r 클 i 맞 Doctor n 렇게 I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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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이이어지고 그들과의 e 전을 준비하는 닥터. 실버고 플래고 모두 브론즈로 w 등시켜 버리는 무서운 I 물을 투입합니다. d n t o d I o w t I n t k I n t o I n t k I n t o 이건 항아리 맨? 그렇게 만들어진 금강불교의 인간들 몸이 아주 딴딴했긴 합니다만 왜 빤스바람으로 있는건지 원 그때 추적해온 클론 2 플러스 1은 이 괴이한 자들과의 대결을 펼칩니다 아무튼 물컹하지만 쇠땡이 소리가 나는 그들과의 결전 패고 패도 손만 아픈 터라. 작전상 후퇴를 감행합니다. Yes. 그리고 어느 가족 독풀을 먹으면 안 된다고 하는군요. 그때 나타난 브론즈맨과 클론들 oh 격투가 벌어진 그때 아주 우연히 풀을 뜯어 먹고 말았죠. Oh 그렇게 사망해버린 황동 인간. 이렇게 그들의 약점을 알아냈고 반격에 들어갑니다 o 어라 나머지 둘도 t 입씩 사이좋 r e 많은황동인 s p o n s i b l e for his death. 스맨들과 그들의 보스 그리고 범죄 해결에 감사를 표하는데요. 빈또가 나간 루카스 교수. 그가 미친 짓을 시작했습니다. 클로끼리 싸움을 붙여 이긴 최강자를 데리고 깽판을 치겠다는 거였죠. 그렇게 영문도 모른 채 대결을 시작하는 1호와 3호. 그나마 제정신이었던 간호사들은 저지에 나서는데요. 둘이 한창 싸우던 그때 나머지 2호까지 투입하는 미친 교수 명령을 내리는 특수 송출기를 파괴합니다. 그렇게 세뇌가 풀린 3명의 이소룡들 또 각자 행동한 게 문제였을까? 기습을 당하게 됐죠. 에이스였던 1호는 내친 김에 교수의 하수인인 스승들을 깨부수러 다닙니다. 그리고 위기를 느낀 교수는, 갑툭튀한 남자를 최종 보스라며 호위를 부탁하는데요. 연구소로 가려던 사모 함정에 당하고 말았습니다. 함정이 있다면 지름길로 돌파 더 이상 자비는 없었죠. 그때 등장한 최종 보스 빠른 별 하지만 그 역시도 상대가 될순 없었고, 쓰러지게 됐죠. 그 시각, 내 빼던 미친 교수는 끝내 잡혔고, 영화는 끝났습니다. 1980년작 브루스리의 클론들이었습니다. 사실 이 영화의 정체에 대해서는 애매한 정보들이 넘쳐나는데요. 일단 제작국가나 감독조차도 오락가락 합니다. 홍콩 필리핀 합작 혹은 한국 홍콩 합작이라는 설명도 있습니다. 한국적 감독이 남기남이라는 설이 있지만 불확실한 것으로 보이고 또 다른 감독 조셉 벨라스코는 헐리우드 가상의 감독 앨런 스미시 같은 경우라고 생각되네요. 뭔가 떳떳하거나 내키지 않을 경우에 내 거는 가상의 이름. 왜 이런 상황이 되었는가 하니 오늘 클론 영화는 소위 브루스리 플로이드 이라는 이소룡 캐릭터 착취 영화의 정점이기 때문입니다. 주옥 같은 명작들을 남기고 간 배우 이소룡. 그의 사망 후에도 셀수 없는 무술 영화와 그를 따라한 작품들이 쏟아져 나왔죠. 심지어는 이소룡 영화의 장면을 무단으로 잘라다 쓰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영화판에 넘쳐난 짝퉁 이소룡들 오늘 영화의 대거 집결했습니다. 브루스리 1호에 한국인 소룡 아니죠 거룡 드래곤리 심지어 본명은 이씨도 아닙니다. 2호에는 불타는 정무문의 주연인 대만의 여소룡 영어 이름은 브루스리 인데 이 하나가 빠진 리 3호는 또 다른 한국인 장일도 일명 브루스 라이입니다. 게다가 플러스 1으로 나온 척 그의 이름은 브루스 타이 그러니까 뭐 배우들 이름이 브루스 레, 브루스 라이, 브루스 타이 등등 사실상의 클론이 넘쳐났던 시대인 거죠. 예전에 다뤘던 특명 어벤져에서는 죽은 이소룡을 영혼으로 부활시키기도 했으니 정말 뇌절도 이런 뇌절이 없습니다. 특명 어벤져의 이소룡 대역은 한국의 김태정 배우였죠. 그런 와중에 모두들 멋지고 탄탄한 피지컬을 자랑하지만 솔직히 얘기해서 이 중에 그렇게 닮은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닮은 외모 원탑은 최근까지 연문 등에서 이소룡 역할을 활약하는 소림 축구의 골키퍼 진국권이 베스트가 아닌가 합니다. 사실 소림축구 만두집구물을 맡았던 안무가였던 그를 유명한 이소룡 매니아 주성치가 직접 발탁했다는 얘긴 유명하죠 극중사보로 나왔던 볼로영 그는 진짜 이소룡 영화 용쟁호 투에 등장한 바 있습니다. 그 외에도 더블반담 등에서 악역 으로 활약하기도 했죠 또한 미친교수 루카스 역의 존 티벤 배우는 이소룡의 맹룡과 강에서 마지막 보스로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들은 진짜 이소룡 영화에 나오기도 했으면서 짝퉁 배우들과 연기하며 어떤 기분이 들었을지 그외 외에도 한국 굴다리 밑에 싱하영, 괴짜 가족의 선생님 등 수많은 타임라인에 살아있는 이소룡이란 존재는 진작에 멀티버스를 구현한 게 아닐까요? 많은 이미테이션을 접할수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오리지널 브루스리는 정말 잘생겼구나. 간만에 만보는 매운맛 영화였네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